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택배가 와서 지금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칼로 뜯어야 될까요? 아니, 이렇게 뜯도록 할게요. 아, 열심히 뜯었고요. 일단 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토카드들이 엄청 예쁜 것들이 많네요. 헉, 되게 예쁜 게 많다. 예쁜 포토카드들과, 아, 여기 포토카드들이 더 있어요. 이렇게 포토카드들을 덤으로 주셨고요. 엄청 귀여운 인 세컷? 세컷도 주셨어요. 그리고 스티커팩, 스티커팩도 주셨고, 이제 제 도안 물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짜잔! 제가 색감이 엄청 예쁘다고 생각한 도안입니다. 제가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하는 도안이에요. 이렇게 보정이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진짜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도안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애정하는 도안입니다. 이렇게 도안 물품 다섯 개와 저는 핀버튼은, 핀버튼은 다섯 개 받는 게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많, 약간 많은 것 같기도 하지만 다섯 개가 딱 소장하기 좋은 양이에요. 이렇게 도안 물품하고 덤까지 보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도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